오늘날 화학 비료를 전혀 쓰지 않으면서 농작물의 수확고를 높이고 생태 환경과 토양을 보호하는 유기농법은 농업 생산을 지속적으로 안전하게 늘릴 수 있는 것으로 해서 가장 우월한 농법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지렁이를 이용한 유기농법은 토양의 류실, 염기성에 의한 피해, 땅이 산화되는 것을 막는 것으로 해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지렁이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지렁이 소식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서포 닭공장입니다. 어느 닭 호동들에 들려보나 닭들이 하나와 같이 모두 충실합니다.
공장에서는 생산된 지렁이를 이 배양목에도 넣어주고 또 이거 사양 과정에 나오는 이 허약한 닭들을 따로 모아서 이 지렁이를 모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닭 보양소를 운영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닭 보양소에 들어간 닭들은 지렁이를 먹으면 인체 회복되고 또 이거 알라이를도 정성계에 올랐습니다.
지렁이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소고기만큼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말린 상태의 지렁이에는 단백질이 50 내지 60%, 기름이 5 내지 8%, 그리고 17종의 아미노산들이 들어있고 여러 가지 비타민과 칼시움, 철, 동, 망간, 린 등 광물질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렁이의 영양성분 함량을 보면 단백질은 콩이나 강냉이보다 6배 이상, 철은 5분의 14배 이상, 동은 5분의 2배, 망간은 콩깨무게 4배 내지 6배, 아연은 5분의 3배나 됩니다. 이것은 공장의 지렁이 소식장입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1993년 5월 7일 우리 인민들에게 더 많은 닭알과 닭고기를 먹이시기 위하여 80고령의 연로하신 몸으로 몸소 우리 공장을 찾아주셨습니다. 그날 수령님께서는 여기 지렁이 소식장에도 들리셨습니다. 우리가 키우고 있는 지렁이를 유심히 보아시던 수령님께서는 이게 장군님께서 보내준 지렁이인가고 우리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우리들은 옳다고 대답하였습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1978년 우리 공장에 56마리 종자 지렁이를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키우고 있는 지렁이가 바로 그 지렁이입니다. 수령님께서는 그날 닭 한 마리가 한 해에 먹는 지렁이 마리수까지 타산해 보시고 지렁이를 많이 길러 닭에게 단백질 먹이로 이용하고 지렁이 배설물은 모아두었다가 지렁이 테이블을 이용할 때 대한 교시를 주셨습니다.
이호 수령님께서는 우리 공장에서 가금 부분 일꾼 협의회를 조직하시고 지렁이를 대대적으로 길러 단백질 먹이를 해결하고 더 많은 닭알과 닭고기를 생산할 때 대한 강력적인 과업을 주셨습니다.
위대한 수령님들의 높은 뜻을 받들고 나라에 이르는 곳마다에 자리 잡고 있는 닭공장, 오리공장을 비롯한 가금공장들에서는 지렁이 서식장을 꾸려놓고 단백질 모기 문제도 풀고 질 좋은 지렁이 퇴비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렁이의 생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리는 생태 환경과 지렁이에 대한 연구를 하는 선생님들과 동행했습니다. 강원도 촌내군 울림령 지구를 지나 우리는 황해북도 신평군의 산림에 들어섰습니다. 나무잎과 풀잎에 이렇게 윤기가 돌고 식물체들이 건강해 보입니다. 토양이 비옥한 것 같습니다. 이들은 이곳이 지렁이의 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지렁이는 이렇게 눅눅한 땅에 있습니다.
이 선생은 김영직 사범대학 강좌장 선생인데 오래전부터 지렁이 생태에 관한 연구를 해온 생물학자입니다.
여기 나무에서 떨어진 잎들과 풀들은 우선 토양 미생물에 의해서 부식되고, 부식된 부식질의 90% 정도는 지렁이에 의해서 토양 속으로 굴려 들어갑니다. 바로 지렁이는 이 부식질을 먹고 자라며 소화과정에 식물의 성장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질들을 만들어 배설합니다. 그러므로 떨어진 나무잎을 지렁이가 먹고, 지렁이 배설물은 식물이 빨아들이는 과정을 통해서 지렁이는 생태 환경에 중요한 고리를 형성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렁이는 자기 수명이 다 되면 정당에는 자가 분해돼서 고름이 됩니다. 지렁이는 산림 토양을 변화시켜 물에 씻겨 내려가지 않게 합니다. 지금 이곳에는 종류 냄새, 산뜻하고 싱그러운 풀내, 말라리꽃 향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선생은 지렁이의 응용 분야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 보건성 실장 선생입니다.
지렁이는 사람들이 생활하는 과정에 나오는 음식 찢기나 여러 가지 이제 부산물들, 또 동물들의 그 배설물 같은 이러한 물질들을 먹고 분해해버리는 그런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 사람들이 생활에 유해로운 이런 미생물들은 분해해서 버리기 때문에 나쁜 냄새를 없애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이 주변 공기가 청신한 것도 지렁이의 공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생태 환경 보호에서 지렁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는 중앙식물원입니다. 노각나무들의 아름다운 꽃들이 피었습니다. 이 나무 밑에는 어느 조각가의 솜씨가 아닌가고 생각할 정도로 정교한 아주 작은 만물상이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지렁이 퇴비입니다. 노각나무 림에는 대송 말지렁이가 살고 있었던 곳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사는 지렁이들 가운데서 제일 큰 종입니다. 지렁이가 살고 있는 지역의 몇 센티미터 깊이의 거의 모든 토양은 지렁이의 소화관을 통해서 언제인가 지나간 곳입니다.
이게 바로 지렁이 배설물입니다. 이런 배설물을 지렁이가 하루에 얼마만큼 배설하겠는가? 지렁이는 하루에 자기 몸 질량 이상의 먹이를 먹습니다. 그리고 거의 그만한 양을 배설합니다. 이 주변의 토양도 그렇고 그 어디에나 모든 토양은 지렁이에 의해서, 즉 지렁이 배설물, 다시 말하여 지렁이 퇴비에 의해서 골고집니다. 자료에 의하면 자연 속에서 지렁이는 한 해에 1200평에서만도 10톤 정도의 지렁이 퇴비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지렁이 퇴비로 농사짓고 있는 평양시 랑랑구역 성남협동농장입니다. 논과 밭의 곡식들이 하나같이 충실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작업반장 동무를 만났습니다.
우리가 지렁이 퇴비를 지금까지 써왔는데 땅이 현저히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이 포전이 우리 작업반 포전인데 지렁이 퇴비를 종당 30톤 내지 40톤을 내니까 지난해는 평당 아지수가 1000대라면 올해는 1300대가 아지가 쳤습니다. 이 작황으로 보면 그저 15톤을 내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냉이가 종보당 지난해는 8톤이 됐는데 올해는 9톤 내지 10톤을 내다볼 수 있습니다. 이 지렁이 퇴비가 논에만.
그의 말에 의하면 화학비료를 낸 토양과 대비 시험도 했는데 지렁이 퇴비를 낸 토양에서 알곡과 남새가 종보당 2톤은 더 낫다는 것이었습니다. 지렁이 퇴비에는 유기영양 성분과 광물질이 풍부히 들어있습니다. 지렁이의 배설물에는 비료의 주요 성분인 질소가 소배설물에 비해서 2배 정도 많이 들어있으며 지렁이에게 소배설물을 먹이면 영양가가 배로 증가된다고 합니다.
온실농장을 방불케 하는 온실들, 춤추듯 자라는 남새들은 보기만 해도 흐뭇한 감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규모 있게 자리 잡은 지렁이 서식장. 여기서 우리는 이 농장에서 기르는 지렁이가 다름 아닌 서포 닭공장에서 20여 년 전에 보내준 지렁이 품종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 농장에서 이제 20년 전부터 이제 지렁이 퇴비에 의한 농사 방법, 유기농법을 이제 전반적으로 이렇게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렁이 퇴비에 의한 유기 농법을 도입하니까 토양 유실도 막고, 그다음에 농작물이 이제 수확고도 전반적으로 높아지고 또 이제 품질도 확고하게 개선되는 걸 알렸습니다. 여기 온실에서도 겨울에는 진채를 심고 또 지렁이 퇴비를 내고 토마토를 엊그제까지 따고, 그러면 지금은 이게 다시 이 지렁이 퇴비를 내가지고 지금 수박을 이렇게 심었습니다. 지렁이 퇴비는 이제 영양 성분이 많고 지렁이 유기물질이 많아서 지속적으로 오랜 기간 작물을 거둘 때까지 꽃 피고 열매 맺고 이제 고추나 가지는 우선 모양새가 곱고 또 이제 맛이 좋습니다. 협동농장에서뿐이 아니라 이제 개인집에서도 유기농법을 많이 사용하는데 거의 모든 세대들이 지금 지렁이 퇴비를 이용해서 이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는 농장의 어느 한 살림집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색깔이 선명한 꽃들, 무르익어가는 열매의 향기, 남새, 약초. 한 채 땅도 남김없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심었는데 모든 작물이 다 실해 보입니다.
우선 가정에서 유기농법을 받아들이자면 집짐승을 많이 길러야 되는데 돼지, 토끼, 닭 등 집짐승을 많이 길러서 한 해 유기질 고름을 20톤 이상 생산해서 또 포전에도 나가고 우리 집 토전에서도 유기농법을 받아들여 가지고 보십시오. 이렇게 나무도 얼마나 실하고 남새 또한 실하고 과일나무는 과일나무대로 열매들이 너무 커서 사촌 아이들에게 먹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남새도 많이 재배해서 수입 원천으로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유기농법으로 농사를 지으니까 좋습니다.
참으로 지렁이 유기농사로 깊은 여운을 주는 곳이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성남협동농장 일꾼들과 농장원들처럼 당 정책을 중도 반단함이 없이 끝까지 관철해 나가는 길에 자력갱생 자급자족의 지름길이 있다는 것을 다시금 깊이 느끼게 됐습니다.
우리 인민들은 오래전부터 지렁이를 여러 가지 질병 치료에도 이용해 왔습니다.
우리나라 고려 의학 고전을 대표한다고 볼 수 있는 향약 집성방이나 우방유치, 동의보감 등에도 지렁이 약효에 대해서 많이 서술되어 있는데, 그에 의하면 지렁이는 맛은 짜고 성질은 차며 주로 간경과 위경에 작용하는데 열을 내리고 경련을 멈추며 오줌을 잘 나가게 하고 독을 풀고 벌레를 죽인다고 하였습니다. 예, 바로 이러한 약효가 있는 것으로 해서 지렁이는 경풍이나 전간, 중풍이나 열이 몹시 나면서 경련이 있는 데와 여러 가지 오줌누기 장애와 함께 황달 등을 치료하는 데 좋은 약재로 이용되어 왔습니다. 중풍이라고 할 때 우리가 현대의학적으로 뇌혈전이나 뇌출혈 같은 이런 여러 가지 뇌졸중 질병이 바로 중풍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 와서도 지렁이는 혈전의 예방 치료에 아주 좋은 약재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보건 부문에서는 지렁이에 들어있는 효소를 분리해서 효능 높은 혈전 용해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렁이는 체내에서 단백질, 섬유소, 기름질 등 뭐나 다 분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강력한 효소들을 분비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룸브로키나제라는 혈전 용해 효소인데, 우리 과학자들은 이것을 분리해서 혈전 용해제를 만들었습니다. 룸브로키나제는 혈전뿐만 아니라 혈전의 후유증으로서 오게 되는 노인성 치매, 당뇨병, 협심증, 손발저림, 손발시린감, 특발성 괴저, 이러한 것들이 다 결국에는 혈관에 생기는 혈전으로 인한 질병이라는 것이 이제 밝혀지면서 이용 범위는 점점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렁이 소식은 생태 환경 보호와 유기농사, 단백질 먹이 문제 해결에서 중요한 몫을 차지하며 우리 생활에 여러모로 유익하고 누구나 마음먹고 달라붙어 해보면 덕을 보는 실리 있는 사업입니다.